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자동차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자, 이 수입 자동차나 이런 거 막 뒤에 이렇게 어, 바싹 붙어가지고 다니시면은 요즘에 어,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그 이제 이 수입차나 이런 것들 이제 뒤따라가다 보면은 어, 차하고 차 사이에 요즘에 이제 전방충돌, 자율주행 보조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전장비들이 많이 이제 전자식으로 레이더 이제 달아가지고 이제 많이 이제 그 컨트롤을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주 위험할 때가 이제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운전하실 때 당연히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어, 운전을 하는 건 뭐 그건 당연한 거야, 여러분들. 근데 이제 우리가 대부분 이제 운전할 때 그거를 이렇게 잘 지키질 않아, 여러분들. 어, 자기도 모르게 어, 자꾸 이제 앞차를 쫓게 된단 말이야. 그 이제 운전하는 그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부분의 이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운전을 하거나 이제 이러다 보면 계속 이제 앞차를 따라 붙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이제 그 심리가 작동을 하게 돼 있거든. 그건 아주 지극히 본능적인 거야, 여러분들. 좋은 차라고 하는 고가 자동차에는 대부분 어, 전부 다 이제 어, 긴급제동 시스템이라든가 전방 충돌 어, 방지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안전장치로 다 이제 넣어준단 말이야. 물론 요즘에 이제 대부분 뭐 보급형 대중용 자동차들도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차들도 대부분 다 넣어주고 있지만 어, 너무 이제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고 이제 바짝 붙어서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될 때가 이제 이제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다반사예요, 여러분들. 고속도로라든가 어, 끼어들기나 이런 거 많이 할 때 굉장히 이제 많이 어, 그런 경우들이 이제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알고 이제 대비를 하는, 어, 방어 운전이라고 하지, 여러분들. 이제 방어 운전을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해야 되는 거지, 여러분들이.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이게 노안하게 이제 어떨 때는 오작동을 하거나 이제 또 시스템 자체가 갑자기 이제 지 맘대로 이제 브레이크를 그냥 긴급제동으로 이제 잡아버린 거나 이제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 차하고 차 사이를 이제 끼어들기를 하거나 이랬을 때 이게 잘못 이제 작동을 해버리면은 어 이게 이제 끼어들면서 앞차가 하고 거리가 끼어들면서 앞차하고 거리가 어 너무 가까이 붙어 있거나 이러다 보면은 어 이 어 갑자기 이게 이제 긴급제동을 그냥 걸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뒤따라오던 차들은 무방비에서 그냥 어 저 차가 쓸 리가 없는데 그러는데 이제 그 차는 그냥 자동으로 이제 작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긴급제동 장치가 뒷차는 그냥 와 가가지고 그냥 바로 뒤를 그냥 추돌을 해버리는 상황이 이제 생기는 경우들이 어 왕왕 있단 말이야. 제가 이제 일전에 제 리뷰에서도 어, 제 지인을 어, 이야기하면서 어, 경험했었던 이야기들을 하면서 긴급제동 장치 너무 이제 맹신하지 말아라. 어, 주행보조 안전을 위해서 그냥 작동하는 그런 장치다, 시스템이다. 너무 맹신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해드리긴 해드렸는데, 점점 이제 그런 긴급제동 장치라든가 여러 가지들 안전 보조 장치들이 지 마음대로 이제 작동을 하거나 막 이제 이래버리는 경우, 너무 민감하게 이제 어, 작동을 해버리면 개인이 이제 안전거리 확보하지 않고 이제 달리다가 어, 굉장히 이제 곤욕스러운, 어, 여러분들하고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굉장히 곤욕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이제 고속으로 어느 정도 주행을 하거나 이럴 때는 더 어, 난처한 경우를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운전자가 정확하게 그냥 어, 확인하고 운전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지, 자꾸 그런데 기계에 의존을 하다 보면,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 막 긴급제동장치라든가 이런 거 자율주행 맹신하면서 어, 운전하고 가다가 졸고 막 이런다고, 여러분들. 차가 알아서 운전해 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이게 왜 그러면 여러분들 운전에 집중을 안 하잖아, 여러분들 눈을 감는다고. 여러분들 자기도 모르게 이제 졸리고 막 이렇게 돼 버린단 말이야. 저 같은 경우는 차를, 차량을 이제 선택하거나 이럴 때 일부러 이제 옵션들을 뺄 수 있으면 빼는 방향으로 이제 저는 하려고 하거든. 뭐 이렇게 차라리 표식을 해주는 게 차라리 낫고, 뭐 진동으로 전달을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사각지대 이제 보조 장치 같은 것들을 뭐 이 정도에서나 이제 활용을 하는 거지, 시스템을 활용해 가지고 이게 뭐 강제적으로 이제 내 의지하고는, 운전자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지 마음대로 차가 인식해 가지고 판단해 가지고 쓰거나 이래 버리면은 그 민감도를 다 조절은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스마트하고 똑똑하지를 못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요즘에 이제 뭐 티비나 이런 방송에서도 보시면은 그런 경우들이 왕왕 생기고 있다는 거에 이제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너무 맹신을 하지 말아라. 그런 주행 보조라든가 안전장치, 특히 긴급제동이라든가 전방 충돌 방지라든가, 어, 뭐, 어? 이런 것들이 강제적으로 탑재되어 있어 가지고 어, 장착되어 있는 자동차들, 특히 이제 수입차라든가 이런 차들, 어, 여러분들 걔네들이 오작동을 많이 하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 이 수입차들이 더 왜 그러냐면 이 우리나라 환경에서 주파수 대역이 애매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어? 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더 이런 오작동들을 많이 어, 작동시키는 게 아닌가. 뭐 제가 그 일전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얼마 전에 뭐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뭐 강원도병이 생기고 뭐 어째고 저째고 그런 게 이제 저도 비엠더블유를 타고 있지만 어, 경고등이 굉장히 민감하게 이제 반응하는 거거든. 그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들도 프로그램화 되면서 그 주파수 대역이 뭔가 어, 제가 그런 경고등이나 이런 것들 느끼면서도 뭔가 좀 어? 우리나라하고는 맞지 않는구나 이런 것들이 어, 느껴졌었거든.
수입차라든가 이런 자동차들을 혹시라도 뒤에서 쫓아가게 되면 그냥 좀 어느 정도 안전거리를 유지해서 여러분들이 운전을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차를 지킬 수 있다는 얘기를 이제 오늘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이게 뭐 노파심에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내 주변에서도 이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나고 지금 이제 방송에서도 계속 그런 얘기들이 이제 어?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 굉장히 이제 어? 이슈화되고 이제 시끄러워질 거다. 어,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딱 이제 그런 형식으로 이제 지금 변화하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어, 알고 계시면서 이제 운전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어, 자동차 어? 방어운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운전은 무조건 여러분들 방어운전을 어느 정도 확보해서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안전한 어, 운전을 할 수 있다. 어, 오늘 뭐 그런 얘기도 조금 이제 해드리고 싶은 거야. 아무튼 여러분들 거리를 어느 정도 확보해서 안전거리를 확보해 가지고 어, 수입 자동차나 이런 거에 바짝 붙어서 어, 요즘에 어, 운전하지 말아라. 어, 그 차 언제 쓸지 몰라, 여러분들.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 걔네들이 어, 혹시라도 끼어들기나 이런 거 할 때 뒤에 바짝 붙어서 같이 끼어들고 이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여러분들. 아시겠죠? 거리를 유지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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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끼어들 때 지가 이제 딱 쓴다는 거야, 여러분들. 잘못 그게 이제 반응하면은 그럼 아주 그냥 어? 돌아버리는 거겠지. 라고 뭐 항상 그러는 건 아니지만 이 기계장치들이 이게 진화하고 전자장비가 진화하면 할수록 좋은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과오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시시콜콜한 이야기, 자동차 이야기 오늘 해봤어요, 여러분들. 예, 지금까지 카뉴라이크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